안녕하세요, 미니어쳐입니다. 제가 오늘 어, 영상 못 올리는데 그 그냥 대충 올려보는 거예요. 점토가 없어도 뭐 준비물 그런 게 있으니까 올리는 건데, 그 오늘은 제가 과일 샐러드를 만들어 볼 거예요. 너무 종이가 먹었고 이걸 어, 해보는 거고요. 준비물도 소개하겠습니다. 어? 섞을 판과 섞을 것, 그다음에 과일인데 저는 이거, 이건 아니고 그냥 이것만 할게요. 뭔가 기분 탓일까? 그리고 샐러드 파우더인데 저는 여기다 넣어놓고요. 그러니까 이라고 그다음에 레진이 필요한데 레진 없으신 분들은요, 목공풀 아니면 수제 레진을 만들어서 써도 되고요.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그릇도 준비해 주시고요. 저는 음, 아, 잠시만요. 저는 여기다 할 거고요. 이건 쪼마에서 산 거고요. 팔백 원인가? 아, 잠시만요. 이거 아무튼 팔백 원 하는 거고요. 좀 비싼 것 같아요. 제가 이거 두 개 샀으니까. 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여기다 레진을 일 대일로 짜주세요. 좀만 더 뿌릴게요. 더 뿌리다 저 죽을 것 같아요. 아, 힘들어. 아, 아무튼 이걸 골고루 잘 섞어줍니다. 어, 이게 잘 안 돼갖고 불편하다.
파우더를 이제 뿌려줍니다. 골고루. 이거는 그 이거 레진까지 같이 넣으면 안 되고요. 그, 그 그릇에 담을 때는 샐러드만 건져서 담는 게 더 좋습니다. 어머머, 진덕 보인다. 이 남은 거에다는요, 그 토핑들 있잖아요. 토핑들에다 부어줍니다. 딱 두 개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너무 많으면 필요 없고요. 이렇게 부어주시고요. 이런 남은 것은요, 그 위에다 살짝 뿌려주셔도 돼요. 이렇게 뿌리고요. 이상으로 과일 샐러드 만들기를 마치겠습니다. 안녕.